Here we go.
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신의 컴퓨터 내에 설치된 포켓몬스터 파이어 레드 게임에서 포켓몬의 능력치를 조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능력치 값이 증가하는 순간은 레벨업을 할 때인데요. 따라서 레벨업을 할 때 그 순간을 치트 엔진으로 동적 분석을 해서 우리 컴퓨터 메모리 내에 해당 포켓몬 게임이 올라와 있는 영역에서 어떤 정보가 우리 포켓몬의 능력치 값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한 이후에 그 값을 조작하는 과정을 통해서 능력치 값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즉 말 그대로 우리 포켓몬의 능력치를 사실상 무한에 가깝게 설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포켓몬스터 파이어 레드 게임을 실행해 주신 이후에 한번 초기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인공의 이름과 라이벌의 이름을 다 설정해 주신 이후에 그냥 대충 이렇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처음 시작하자마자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면 오박사가 부르죠. 오박사가 자기 연구실로 끌고 가는데요. 연구실에서 오박사가 원하는 대로 포켓몬을 하나 선택해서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상해 씨를 이렇게 선택을 해볼 건데요. 이상해 씨가 제일 귀여우니까 이렇게 이상해 씨 선택할 거고요. 이름 또한 마찬가지로 그냥 대충 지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바깥쪽으로 나와보시면 라이벌이 이렇게 싸움을 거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라이벌과 싸움을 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길 수 있다고 가정할 수 없는데 웬만해서 이길 수 있으니까 한번 이긴 다음에 경험치 값을 바꿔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한번. 네, 이겼네요. 이기면 이렇게 경험치가 얼마만큼 올랐다고 화면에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이 값을 스캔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기본적으로 치트 엔진 상에서 어떠한 게임, 즉 어떠한 프로세스를 동적 분석할 건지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데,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비주얼 보이 에뮬레이터를 선택해서 이렇게 해당 프로세스를 동적으로 분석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현재 경험치 값이 69라고 나와 있죠. 이제 이건 다시 말해서 이 게임 메모리 영역 내에서 어떠한 값은 69라는 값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 되는 거예요. 특별히 난독화를 하지 않은 이상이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포켓몬스터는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적은 양의 메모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정수형을 표현할 때 이 4바이트가 아닌 더 작은 2바이트를 사용한다고 했었는데, 이제 이걸로 이렇게 69라는 값을 검색하면 될 거예요. 검색을 해보시면 1500개 정도의 변수가 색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중에서 정확히 어떤 값이 경험치 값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한 번에 더 전투를 해서 이제 그때의 경험치 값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제 이렇게 대충 한번 우리의 희생양인 피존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존을 잡아보시면요. 이번엔 경험치가 23만큼 오른 걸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이제 이걸로 검색을 해보시면은 넥스트 스캔을 눌러서 검색한 결과 총 4개의 값이 색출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이 4개의 값을 전부 다 설정을 경험치라는 의미로 EXP라고 넣어주신 이후에 전부 다 값을 9999로 바꾸어서 항상 계속해서 레벨업을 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또한 이 마지막 값은 실질적으로 경험치가 줄어들도록 하는 그 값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값을 얼려서 항상 무한정 레벨업 할 수 있도록 설정해 줄게요. 여기 있는 액티브 버튼을 체크하게 되면은 값이 항상 고정된다고 했었죠. 즉 프리즈라고도 해요. 이렇게 값을 고정시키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이렇게 진행해 보시면 계속해서 레벨업을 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레벨업을 할 때 이 HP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HP 값이 23이니까요. 메모리 영역 내에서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1200개의 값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레벨업을 했을 때 HP 값이 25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넥스트 스캔 버튼을 눌러서 두 개의 값이 HP 값을 의미한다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다 주소 리스트에 추가를 해주신 이후에 설명값을 HP라고 바꿔주고 고정시켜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999로 값을 바꾸어 주시면은 다시 이렇게 레벨업을 했을 때 HP 값이 999로 고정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렇게 어택 값 또한 999로 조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재 어택 값인 14를 메모리 영역 내에서 검사를 해봐야겠죠. 검사한 이후에 다시 한번 레벨업을 한 다음에 16으로 바뀐 값이 있는지 넥스트 스캔 버튼을 눌러서 재차 스캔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개의 값이 나오죠. 이제 이 두 개의 값이 공격력을 의미하는 거니까 어택이라고 설정해 주시고요. 값을 다 올려주시고 기본적으로 value 값을 999로 설정합니다. 그럼 이렇게 다시 레벨업을 했을 때는 어택 값이 999로 고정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디펜스까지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까요? 디펜스 값은 현재 18이죠. 바로 이렇게 검색해 주신 다음에 레벨업을 하니까 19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시 이렇게 스캔해 주신 다음에 여러 개의 값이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레벨업을 시켜줄게요. 이번엔 값이 20이 됐네요. 다시 스캔을 해보니까 이렇게 여러 개의 값이 전부 다 디펜스를, 즉 방어력을 의미하는 값이라는 걸 확인했으니까 전부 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설명을 방어력, 즉 디펜스라고 설정해 주시고 전부 다 올려주신 이후에 값을 다 999로, 사실상 이 포켓몬스터 게임 세계관 내에서 무한에 가까운 숫자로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후에 다시 이렇게 레벨업을 시켜보시면 값이 전부 다 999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사실상 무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레벨은 14밖에 안 되지만 어떤 전설의 포켓몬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냥 일격필살로 끝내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이렇게 능력치가 다 조작이 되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게임을 저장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치트 엔진을 통해서 게임의 메모리 영역을 조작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게임 자체를 이제 우리가 불안정하게 이렇게 마음대로 컨트롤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언제 게임에서 튕기거나 게임이 정지하거나 그럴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곡차곡 저장을 해주셔가지고 현재 상태를 기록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레벨을 대충 20까지만 키워보도록 할게요. 대략 20 정도까지만 레벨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이제 레벨이 20이 되면 이제 이 상태에서 경험치 값이 더 이상 오르지 않도록 이 value 값을 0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럼 더 이상 레벨업은 죽었다 깨어나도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레벨업이 되고 진화까지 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실제로 포켓몬의 능력치가 다 999로 고정이 되어서 무적 상태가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다시 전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의 불쌍한 희생양은 피존이네요. 한번 이렇게 공격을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해보니까 이렇게 게임이 정지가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혹 이렇게 메모리 조작을 하게 되면은 게임이 불가피하게 정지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 다시 아까 전에 저장을 했던 그 데이터를 불러오시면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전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한번 태클, 즉 몸통 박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몸통 박치기를 하니까 제가 죽네요. 네. 이렇게 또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값을 한 개씩 체크를 풀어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번 저는 방어력 변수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 방어력 변수를 체크 해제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번 다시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싸워보시면은 자, 이번에도 제가 죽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제 이건 값 중에서 어떤 게 잘못 조작을 해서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 거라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럴 때는 다시 게임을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 바깥쪽으로 나가서 한번 이렇게 집에 들러서 몬스터의 체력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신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시면요, 한번 포켓몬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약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니까 현재 능력치가 잘 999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나와서 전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것 같아요. 몸통 박치기를 해보니까 자, 상대방이 죽지 않는 걸 알 수 있죠. 왜 안 죽을까요? 다시 한번 도망쳐서 나와보도록 할게요. 일단 체력값이 999인 건 확실하게 된 것 같은데 지금 공격력값이 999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제대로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나와 주시고요. 이제 이럴 때는 능력치 값을 조금 바꿔보면 좋아요. 다 900 정도로 한번 낮춰볼까요? 이제 이렇게 한 다음 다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이번에도 상대방이 죽지 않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저도 안 죽고 상대방도 안 죽어요. 왜 그럴까요? 한번 이렇게 값들을 다 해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했더니 이제 죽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우리가 설정했던 이 변수값을 조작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문제가 발생한 것 같은데, 이렇게 실제로 게임을 실시간으로 동적 분석해서 다양하게 바꾸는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방금 저희가 발견했던 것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값을 이것저것 컨트롤 해보시면서 정확히 어떤 값이 문제를 일으키는지 등을 확인하셔가지고 계속해서 값을 변경하셔서 현재 이 컴퓨터 환경에 맞는 변수값으로 조작을 해서 해킹을 진행하시면 될 거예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다시 값들을 전부 다 고정시켜 주신 다음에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제는 성공적으로 몬스터가 잘 죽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잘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능력치는 아까 전에 확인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어택 값과 디펜스 값이 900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사실상 무적에 가깝고 어떠한 전설의 포켓몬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격필살로 그냥 저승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튼 결과적으로 약간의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능력치 값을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굉장히 강력한 이상해씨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능력치가 이렇게 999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게임 자체를 클리어했다고 볼 수 있는 그 정도로 무시무시한 능력치라고 할 수 있고, 레벨업이나 뭐 진화 같은 건 전혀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스터 파이어 레드 게임 내에서 포켓몬의 능력치 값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우리는 그 결과로 이렇게 매우 강력한 이상해씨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컴퓨터 환경마다 이렇게 메모리를 분석하는 변수나 기타 정보들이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컴퓨터 환경에 적합한 변수값을 찾아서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오류가 발생하거나 게임이 멈추는 그러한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는 건 굉장히 흔한 일이기 때문에 이제 그때그때에 맞게 버그를 고쳐 나가시면서 이렇게 게임을 온전하게 해킹하시면 됩니다. 완전하게 그냥 한 방에 다 죽죠. 네. 더 강한 상대는 없는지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이제 그러려면은 상당히 시간이 소요되니까 그냥 이제 이 정도에서 강좌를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전 시간에 언급을 했던 내용이지만 이렇게 포켓몬스터 게임 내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빠르게 게임이 진행이 된다고 했었고, 웬만한 게임 진행은 Z키를 눌러서 진행하고 이렇게 능력치 정보를 확인할 때는 엔터키를 눌러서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의 능력치를 내가 원하는 대로 해킹해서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